지금 쌀 직불금 문제 때문에 우리 민주당은 정말 이 운명을 걸고서라도 이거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완전히 국민과 야당을 지금 바보로 만들고 있습니다. 정말 용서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쌀 직불금으로 지금 그래서
명단 가지고 지금 공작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확신이 듭니다. 고위공직자 자체 조사했더니 3명이 직접 타가고 나머지는 가족들 통해서 80명이 타갔다. 부모 등으로 하여금 농사를 짓고 있기 때문에 수령에 아무 문제가 없다. 부모들이 타가야지 왜 고위공직자가 타갑니까? 이렇게 농간하고 있는 겁니다. 판도라의 상자 열면 핵폭탄 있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안 열고 있는 겁니다. 국민과 야당 우롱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국정감사 해야 됩니까? 행동에 옮겨야 됩니다. 이봉화 차관은 어떻습니까? 차관 한 사람이 검찰의 칼을 지금 녹슬게 하고 있습니다.
내가 발언할 좀 이따가 지금만 정리해서.
진상규명해야 합니다.
아니 지금 비공개 때 비공개 비공개 때.
대통령이 지시한 건지 아니면 검찰이 알아서 스스로 긴 건지 이봉화 차관 수사에 대한 입장을 갑자기 하루 만에 변경한 거에 대해서 따져 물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거는 우리 민주당의 입장은 일관됐었습니다. 홍준표 대표를 비롯한 한나라당이 말을 바꾼 것입니다. 처음에 누구보다도 세게, 야당보다도 세게 이거 해야 된다라고 수시로 얘기했던 홍준표 대표가 갑자기 입장 바꾼 겁니다. 이것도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서 지휘되고 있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집권 여당의 원내대표가 갑자기 입장을 바꾼 것은 원내대표 이상의 무엇이 있다는 것 아닙니까? 설계자가 있고 이건 지휘자가 있는 것입니다. 묵과할 수 없는 것이고요. 다른 사안 때문에 원내대표단이 홍준표 대표를 상대로 협상하거나 대화를 해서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집권여당 대표로서 자격이 없는 거 아닙니까? 야당 무시하고 국민 무시하고 홍준표 대표 뒤에 어떠한 사람이 이것을 지휘하고 있는지 실토하지 않으면 대화 파트너로 저는 자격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는 이 명단 살살 흘리고 명단 갖고 주물럭거리고 만지작거리면서 공작을 준비하지 않으면 왜 못 가는 겁니까? 민주당은 설령 민주당에 이런 관련된 분들이 계신다 하더라도 개의치 않고 하기로 한 거 아닙니까?
전우의 시체를 넘고서라도 앞으로 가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야 국민들 분노에 우리가 보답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정부에서 은폐했다고 한나라당이 얘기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4만 명 이상의 공직자들이 연관됐다는 의혹이 있고 전 정부에서 잘못했다고 한나라당이 주장하고 있는데 다시 정부에게 수습책을 맡기고 그 뒤에 국정조사 하자고 하는 것은 고양이한테 생선 맡기자고 잔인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이 자리는 다른 여러 가지 문제를 이명박 정권이 질질 흘려서 우리도 대응하기 어려울 정도로 여러 가지 현안이 있습니다만 쌀 문제를 바라보는 국민들의 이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민주당의 결의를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돌파하고 국민들 걱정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선국정조사 후 처벌과 대안이라는 원칙을 분명히 해서 행동 양식을 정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